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한번 다시 읽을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눌 때 코로나 세상을 기쁘게라는 제목에 한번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코로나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쁘게 살자라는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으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와 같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은 무엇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무슨 뜻이냐? 우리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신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 사랑하신 주의 백성들이 우리가 행복해야만 하나님도 행복해 하십니다. 자식이 명절에 모였는데 얼굴에 내천자가 깊게 들여져 있고 표정이 안 좋고 숨쉬는 소리가 고르지 못하다면 부모의 마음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옛말로 이팝에 소고기국을 들이마신다 할지라도 나는 좋은 옷 입는다 할지라도 자식이 그렇다면 부모의 입장에서는 행복할 수가 없죠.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로 모인 주의 백성들이 마스크로 얼굴을 반을 가렸지만 숨쉬는 소리가, 말하는 소리가, 얼굴빛이, 눈빛이, 이마에 내천자가 깊이 들여 있다면 하나님도 행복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해야만 하나님도 행복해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아마도 교회 앞에 나가서 설문조사한다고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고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아, 이 코로나 시기에 행복하요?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대답도 있을 거예요. 그럭저럭 삽니다.
마지못해 삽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지 못해 살지요. 살아있으니까 그냥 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로 나온 여러분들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떠십니까? 아마도입니다. 대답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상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다르다고 했는데 세상 사람들과 아마도 비슷한 대답이 나온다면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코로나 때문이십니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만큼 힘든 것은 사실 아닙니다. 조금 더 깊게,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만 회복된다면 그러면 여러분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코로나가 끝난다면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이 되십니까? 얼마 전부터 뉴스나 정부 당국에서는 이제는 with 코로나 시대가 이제 우리 앞에 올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2년 동안보다 좀 더 자유롭고 좀 더 활발하고 좀 더 함께 모일 수 있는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코로나 퇴치를 못했지만 코로나와 함께 우리가 함께 모이고 함께 식사하고 함께 일할 수 있는 날들이 올 거다라는 그런 말들을 했습니다. 과연 그러면 with 코로나 시대가 우리 앞에 오면 우리는 행복하게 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2, 3년 전에 코로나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은 행복하셨습니까? 과연 행복하셨습니까? 대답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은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행복과 기쁨은 세상의 어떤 조건이나 어떤 환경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진짜 행복, 우리의 진짜 기쁨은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차지하고 아무리 모든 걸 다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내가 배설물처럼 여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것은 세상에서 어떤 것을 잃어버려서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려서 우리가 불행한 것이 아니라 왜 불행하느냐? 하나님을 잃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진짜 행복과 우리의 진짜 기쁨은 세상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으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렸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행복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어린아이가 울고 있습니다. 왜 울고 있습니까? 손에는 솜사탕을 들고 있고 손에는 맛있는 과자를 들고 있는데 예쁜 옷을 입고 있는데 왜 울고 있습니까? 부모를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세상 좀 잃어버렸다고, 돈 좀 잃어버렸다고, 차 좋은 거 못한다고, 좋은 집 살지 못한다고, 여러분 우리가 기쁨과 행복까지도 잃어버리고 산다면 옳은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잊어버리고 살았는지 몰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차, 집, 어떤 환경, 그것이 좀 더 안 좋아졌다 할지라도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여전히 기뻐하고 감사하고 우리는 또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저는 설교 제목을 코로나 세상을 기쁘게, 코로나 세상을 기쁘게 라는 제목을 잡았는데 원 제목은 이거예요. 코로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기쁘게 삽시다.
아멘.
코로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기쁘게 살자. 코로나 시대나 코로나 이전이나 우리의 삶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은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얼마든지 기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잃어버린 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힘든 세상을 기쁘게 살려면, 코로나 세상을 기쁘게 살려면 사랑하는 여러분, 잃어버린 것만 보지 마시고 대신 내게 주어져 있는 것들을 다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인가? 아직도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50억 큰 재산가인데 한 번의 사업 실패로 재산이 4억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죽었다, 자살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50억 재산가가 한 번의 사업 실패로 4억 재산이 됐다고 그것 때문에 실망해서 죽었어요. 나는 4억도 없는데 왜 죽지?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지요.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아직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보라는 겁니다. 아직도 원시시대처럼 원시시대가 많이 섞여있는 파푸아 뉴기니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의 사람들은 비롬이라는 것들을 어깨에 메고 다니는데 이 비롬이 남자들, 여자들, 남자들이 일할 때도 여러 가지 마치 우리 뭐죠? 그걸 뭐라고 그러지?
망태기.
예? 네, 망태기. 근데 요즘 그냥 도시에서 그냥 어깨 메고 다니는 그냥 그 천, 예?
아, 있다 하고. 망태기? 비슷한 것이 파푸아 뉴기니아의 비롬이라는 이름으로 있습니다. 그물로 촘촘히 만든 그런 자루인데 사람들이, 남자들은 그곳에 도구를 넣어 다니기도 하고 여자들은 물동이를 이고 거기다 넣고 다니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를 넣고 있는데 거기다 심지어는 애기도 놓고 다닌대요. 꼬마 아이들, 어린 아이들도. 또 그것이 아이를 거기다 넣어놓고 나무에 걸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아이가 잠을 잘 수 있는 해먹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가난한 엄마가 일을 하려고 밖에 나왔는데 잠을 자는 어린 아이를 이 비롬에 담아놓고 나무 그늘에 걸어 놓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곁에 널려있는 들꽃을 몇 개를 뽑아가지고 아이의 이 비롬에다가 촘촘촘촘촘 박았어요. 꽃침대가 되었습니다. 꽃침대. 꽃침대. 늘 메고 다니는 비롬이고 거기 아이를 담고 다니지만 그 낡고 허름한 그 비롬, 아무것도 아닌 비롬이 어떤 고급 유아 침대보다 더 아름다운 침대로 바꿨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여인의 비롬이 꽃침대로 바뀌었습니다. 허름한 비롬을 들꽃 몇 송이로 단번에 단번에 아름답게 꾸며낸 꽃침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프랑스제 유아복을 입히고 이태리제 유아 침대보다 훨씬 더 나은 이 여인의 자식 사랑, 또 그 마음, 그것이 느껴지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삶이 풍성해지는 것은 좋은 것, 많은 것, 다 좋은 조건을 우리가 갖고 있다고 해서 더 풍성해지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비록 낡고 낡은 비롬이라 할지라도 들꽃 몇 송이를 꽂을 수 있는 그 마음의 여유만 있다면 우리의 삶이 좀 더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그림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 조 집사님 망태기라고 하셨는데 망태기 어린아이를 누웠는데 그냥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아름다운 꽃들이 몇 송이가 꽃펴 있다면 여러분들 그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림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그 엄마의 그 여유 있는 마음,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 아이 엄마도 가진 것이 별로 없는 가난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에게는 지천에 널려있는 들꽃, 그것 몇 송이 꺾어서 허름한 비름을 장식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여유라면, 사랑하는 여러분, 그 여인은 결코 결코 불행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없는 것, 잃어버린 것, 또 잊어버리고 사는 것, 여러 가지 많은 많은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 잃어버린 건 아니잖아요. 다 잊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잃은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축복마저도 다 스스로 내버린 채 불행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어. 불행을 향해서. 그러지 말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429장을 찬송할 것인데, 찬송했는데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낙심한 마음 내게 일어날 때 주가 주신 복을 세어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잃어버린 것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불행 모드를 하나님 모드로, 불행 모드를 기쁨의 모드로, 불행 모드를 감사의 모드로, 불행 모드를 기도의 모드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에게는 허락된 아름다운 우리 지체들과 아름다운 교회와 아름다운 하나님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없이 공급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이 파푸아 뉴기니의 그 여인처럼 우리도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힘든 세상, 이 코로나 세상을 또 기쁘게 살아가려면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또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잊어버렸다면 포기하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또 그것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우리에게 있는 더 소중한 것들이 있기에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포기할 줄 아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9월 27일에 필리핀의 선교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필리핀에서 코로나에 걸렸고 호흡기 질환과 또 혈관 질환과 뇌질환까지 와가지고 급히 급히 서둘렀는데도 불구하고 에어 앰뷸런스까지 불러서 고국에 모셔왔는데 치료의 기회를 놓치고 3월 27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유가족들이 감사의 편지를 보내왔는데 이런 내용을 갖고 있어요. 태어난 이래로 가장 힘겹게 지나갔던 지난 한 달 함께 마음 모아 중보기도해 주셔서, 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2021년 9월 27일 남편이자 아빠인 김광식 선교사를 하나님의 품에 품는 것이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이별은 아직도 눈물을 흘리게 하지만 하나님을 제일 사랑한 김광식 선교사를 선하신 하나님의 품에 있다고 생각하니 더더욱 김광식 선교사처럼 열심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천국문을 향해 달려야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단에는 김광식 선교사는 늘 마음에 품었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민향옥 선교사 드림. 내 딸과 함께. 남편은 하나님이 먼저 꺾어 가셨습니다. 먼저 모셔가셨습니다. 남겨진 삶에 잃어버린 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까 그것보다도 남겨진 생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와 다시 함께 하실 걸 믿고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을 붙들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려고 애쓰는 그 모습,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그렇게 닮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 글에 얼마 전에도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윌리엄 페더의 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지요. 어떤 아이가 길을 가다가 5달러를 주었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기쁜지. 한 번의 횡재 5달러를 주었으니 얼마나 기쁜. 그 다음부터는 그 아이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길바닥만 보고 나아가는 인생. 그래서 그가 주운 엄청난 물건들과 많은 물건들 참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단추는 29,000여 개, 머리핀 54,000여 개, 동전 수천 개, 많은 것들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5달러 이후에. 대신 잃어버린 건 푸르른 하늘, 길가에 핀 아름다운 꽃, 새들의 노랫소리, 봄날의 따뜻한 향기, 한 번도 그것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너스로 얻은 것은 고추처럼 굽어진 등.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친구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넝마주의네. 넝마 인생이네. 땅에 것 주스려고, 땅에 것 주우려고 찾아가려고 애쓰다가 인생이 어떻게 됐다고요? 넝마주의 인생이라고요. 넝마 모르시는 분들은 넝마주의가 뭔지 한번 인터넷 한번 뒤져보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길바닥을 휩쓸며 평생 잡다한 것들을 주었지만 아름다운 모습은 다 잃어버렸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던 마태에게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마태복음 9장 9절에는 마태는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일어나 따르니라, 일어나 쫓으니라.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일어나 예수를 따르는 것이에요. 잃어버렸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따라갈게요 말로만 하지 말고 먼저 가세요 뒤따라갈게요 이렇게도 말하지 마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일하고 그렇게도 말하지 마시고 일어나 주를 쫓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1편 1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의 정의가 뭐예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무슨 말입니까? 복 있는 성도들이 앉아야 할 자리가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의 자리에 앉지 마시고 잃어버린 그 자리에 앉지 말고 과거의 그 자리에 앉지 말고 일어나 주를 쫓는, 미래를 쫓는, 일어나 주와 함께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일어나서 새로운 그 자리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은혜 있는 자리에 나아갈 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든 세상을 기쁘게 살아가려면 세 번째로 기쁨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어느 날인가 컴퓨터로 이제 사진을 여러 가지를 보고 있는데 먼지도 아름답다라는 사진이 있더라고요. 먼지도 아름답다. 근데 그림이 참 멋있어요. 어떤 그림이냐면 바싹 마른 여름철에 농부가 소를 끌고 일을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소가 걸어오는 그 발자국마다 퉁퉁퉁 짚고 오는 발자국마다 먼지가 일어나가지고 그 순간 사진을 찍었는데 저녁 노을 석양이 뒤에서 쫙 비춰오면서 그 먼지들이 황금빛으로, 이 그림을 좀 그려보셔야 돼요. 소 좀 끌어보셨던 분들, 소와 함께 좀 살아보셨던 분들, 소는 누가 키우고 이런 사람 말고 소 좀 끌어봤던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흙먼지가 자욱하게 일었는데 바싹 마른 그 여름 그 떼약볕에 흙먼지가 반짝 일었는데 뒤에서 석양빛이 쫙 비치면서 그 먼지들이 황금빛으로 반짝반짝반짝. 여러분의 눈이 아직 황금빛으로 안 비쳐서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금덩어리, 금가루가 내 앞에서 펼쳐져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그 사진 제목이 먼지도 아름답다예요. 그래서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그 빛 더 빛나네. 먼지가 왜 아름답겠어요?
먼지가 뭐가 아름답겠어요? 먼지가 뭐가 좋겠어요? 엄마들은 생각하시겠죠. 아유, 먼지 써봐야 집안에 그 먼지 털려면, 먼지 쓸려면, 먼지 닦으려면, 예, 먼지 자체로 뭐가 좋겠습니까? 그런데 햇빛이 비치니까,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까, 먼지 같은 내 영혼에 햇빛이 비치니까, 먼지 같은 내 삶에 햇빛이 비칠 것이니까, 먼지 같은 내 생활 가운데 주의 은혜가 함께할 것이니까, 주 영광이 내게 찬란하게 비칠 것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아멘.
아름다운 빛이십니다. 우리 영혼이 비추게 되면 우리의 삶도 먼지처럼, 먼지지만 비록 먼지지만 아름답게 비춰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잃은 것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세상도 조금 잃었을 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들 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데 요동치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세상은 변하지만 코로나 이전에도 힘들었고 코로나 시대에도 힘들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코로나 이후에도 힘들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요동치 않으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어나 주를 따르십시오. 그 음성을 따르십시오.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 음성을 듣고 양은 내 음성을 알고 또 양은 내 음성을 알기에 그 음성을 따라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신다는 겁니다. 아마도 배문고등학교의 선생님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최상호 시인, 아마 선생님이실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인데 그분이 시를 이렇게 다짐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대학 시험에 불합격하고 풀이 죽어서 졸업장 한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어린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일어나라 이 녀석들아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호야, 그리고 날라리들아, 날라리라 불리던 동방불패 사이방아. 뭔 내용인지 아시겠죠? 공부도 되게 안 하고 그냥 날라다니던 아이들, 말귀를 못 알아듣시는 분 계시는 것 같아요. 당당히 고개 들고 선생님하고 외쳐라. 불합격이라는 말은 너희를 관대하는 칼날이 아니다. 교실 모퉁이에서 졸업식장의 구석에서 풀 죽은 얼굴로 숨어있는 이 녀석들, 이 나오지 못하겠니? 아침 이슬에 저녁별 보던 만리도 건너 눈물고개 귀신바람 부는 소리 듣던 겨울 저녁밤에 웃고 사는 놈만 빛나는 인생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냐 이 녀석들아. 의미가 좀 담겨져 있지요. 웃고 사는 녀석들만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냐. 저는 이 시를 보면서 하나님이 코로나로 풀주고 있는 우리들에게 던지는 말씀이 아니신가 싶습니다. 이리로 나와라.
이리로 나와라, 이 녀석들아. 왜 풀 죽어서 그 구석탱이에서 그 그늘 자리에서 앉아 있느냐. 아무개에 고개 들고 하나님을 외쳐라. 코로나로 실패란 말은 너희를 단죄하는 칼날이 아니다. 세상 모퉁이에서 풀 죽은 얼굴로 숨어있는 너희들 이리 썩 나오지 못하겠느냐? 아멘 하시기를 바랬는데 이리 썩 나오지 못하겠느냐? 기쁨의 자리로, 기도하는 자리로, 감사하는 자리로, 하나님의 뜻의 자리로, 복 있는 사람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세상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좀 힘들었다고, 좀 낙심된다고 절망하면서 죽을 상을 하고 살 필요는 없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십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십니까? 여러분, 코로나 다 지난 뒤에 일어나시렵니까? 지금 일어나십시오. 코로나 다 지난 뒤에 얼굴 펴시겠습니까? 지금 얼굴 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코로나 중에도 얼굴 펴고 일어나라는 그 음성을 듣고 따르는, 그래서 복 있는 자리로 주님과 함께 옮겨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